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자,
한 말씀 하셔야죠.
뭘,
그 이십삼 편을 해설을 하셔야죠.
뭘 어떻게 해서.
뜻을 말씀해 주셔야죠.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라. 나를 길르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야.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얼마나 평화로운 말이고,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의인이 되게 하는 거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님이 나와 동행하면은 아무런 두려움도 어려움도 없다 이 말이야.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주신다 이 말이야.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그 살리로다.